자, 여러 가지 순열입니다. 여러 가지 순열은 첫 번째는 중복 순열이죠. 자, 순열은 순열 어떤 순열이야? 중복할 수 있는 순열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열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고요. 세 번째 순열은 원, 원형으로 되어 있는 순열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중복 순열은 뭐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아까는 서로 다른 것 중에서 R개 택했는데 그게 아니라 중복을 해서 선택했던 걸 또 선택할 수 있어요. 자, 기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지 이해하셔야 돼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n개 중에서 같은 거의 개수가 p개고 q개고 쭉쭉쭉 r개까지 있는데 당연히 전체 합은 n개가 돼야 되겠죠. 그랬을 때, 자, 우리 이렇게 할게요. 결국 이 것들은 각각 뭐하죠? 중복하죠. 자, 경우의 수에서 중복되는 걸 어떻게 할까? 우리는 그전에는 중복되는 걸 뺀다 생각하시는데요. 앞으로는 중복되는 걸 이렇게 할까요? 자, 두 개 중에서 두 개가 중복한다. 그러면 두 개가 중복하면 우리는 두 개에서 하나를 빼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 수도 있지만 두 개를 가지고 중복한다라고 했을 때 이럴 수 있을까? 두 개에다가 두 개를 나눠요. 그럼 뭐가 이렇게 되죠? 한 개가 됐죠. 그래서 결과는 똑같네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중복하면 어떻게 한다? 나눈다. 됐습니까? 그래서 전체의 경우에서 중복하는 숫자만큼을 어떻게 해줘요? 나눈다. 자, 그 다음에 원순열은 서로 다른 n개가 원형으로 배치되어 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외운다. 물론 이렇게 공식으로 외우면 좀 빨리 풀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할까요? 여기도 중복이 되면 어떻게 한다? 나눈다. 알겠습니까? 중복되는 숫자만큼 나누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페이지 필게요. 이십이 페이지. 자, 여러 가지 순열인데요. 중복 순열 잘 볼까요? 자, 예를 하나 볼게요. 일부터 사까지의 숫자가 있는데 카드 중에서 세 개를 택하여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든대요. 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 무슨 말이 들어가면 중복을 허용한대. 자, 무슨 말이냐면 백의 자리에 우리는 그전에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를 선택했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경우는 네 가지겠죠. 근데 예전에는 여섯, 만약 일을 선택했다면 십의 자리에서 일을 빼고 선택했는데 지금은 중복을 허용하니까 당연히 십의 자리도 일, 이, 삼, 사 중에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럼 경우는 몇 가지죠? 네 가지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백의 자리와 십의 자리에 선택한 걸 똑같이 일에 선택할 수 있다면 일의 자리에 선택할 수 있는 숫자도 다음과 같이 네 가지네요. 그러면 또 네 가지네. 근데 자릿수를 결정한 것들은 어떻게 하죠? 연속되어 있거나 동시에 아니고 그리고 어울리죠. 그래서 곱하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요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요 파이처럼 생긴 식을 기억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의미를 아셔야 돼요. 서로 다른 n개의, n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하면 그냥 이렇게 나온 것처럼 n, R승. 왜? 똑같은 것들이 계속 곱해질 거기 때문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요 중복하는 것들 다음과 같이 식으로 정리했을 때 n분의 R승이라고 쓰네요. 이런 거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함수와 관련된 요거는 좀 외워두세요. 자, 무슨 얘기냐면 x에서 y에서의 함수의 개수죠. 함수는 뭐죠? x 하나가 y에 대응되는 경우의 수죠. 근데 x가 똑같은 y를 선택해도 되죠. 그럼 함수의 개수는 자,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일이 되거나 삼이 되거나 오가 될 수 있는데 몇 가지야? 세 가지야. 사가 되는 경우는 일을 선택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똑같은 선택 상관없다니까. 그리고 삼도 될 수 있고 오 될 수 있어. 몇 가지야? 세 가지야. 그래서 곱했더니 얼마? 삼의 제곱되죠. 특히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경우가 자주 물어보기 때문에 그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됐나요? 아래쪽에 있는 얘는 그냥 눈으로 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엔씨알이냐 알씨, R, N의 R승이냐 R의 N승이냐 헷갈리는데 자, 보세요. 천천히 읽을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우체통에 서로 다른 편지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했죠. 어? 그러면 A라는 우체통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고 B라는 우체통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니까 어? 그러면 삼, 분, 어, 삼의 이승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자, 이런 경우 잘 보세요. 함수를 이용하면 편해요. 무슨 얘기냐? 정의역의 각 원소에 공역의 원소가 하나씩 대응되는 게 함수죠. 그러면 대응이라는 관계가 옵니다. 순열이나 중복에서 반드시 대응된다는 개념을 가지고 정의하면 자, 정의역 대응을 할 수 있으면 안 되는 경우 공역이라고 잡으면 경우의 수를 구한다. 자, 예를 들면 편지를 선택하는 편지를 갖고 우체통에 어떻게 한다? 꼭 들어간 게 아니므로 P라고 하고 Q라고 하고 I라고 하는 거를 뭘로 잡아요? 정의역으로 잡아요. 그리고 A와 B를 뭘로 잡아? 공역으로 잡아. 그러면 P는 반드시 A 아니면 B를 선택해야겠죠. 그 P가 선택하는 경우 두 가지. Q도 마찬가지로 A와 B를 어떻게 선택하면 상관없겠죠. 그럼 두 가지. R도 마찬가지로 A, B 선택해보니까 두 가지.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아, 이의 삼승 이렇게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어떻게 한다? 어떤 걸 정해놓고 어떤 걸 공역 결정한다. 됐습니까? 그게 중요해요. 자, 뭐라고요?
대응되는 것을 뭐라고? 정의역. 대응될 수 있거나 안 될 수 있는 것들을 공역. 됐습니까? 이렇게 대응될 수 있고, 이렇게 대응될 수도 있고 안 될 수 있는 거. A는 우체통에 뭐예요? 피, 큐, 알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죠. 그걸 공역에 놓으라는 얘기인 거예요. 근데 반드시 피, 큐, 알은 우체통에 넣어야겠죠. 이렇게 대응되는 것들을 뭘로 잡는다? 정의역으로 잡는다. 됐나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문제에서 보면 이렇게 네 개의 카드가 있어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B. 그래서 우리가 그냥 나열하면 스물네 가지에 왜 서로 다 네 개라고 본다면 됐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에이 원과 에이 투와 에이 쓰리가 같은 카드라면 B는 여기 있을 때 얘네끼리 자리를 바꾼 것 서로 어떻죠? 이렇게 한 가지 경우로밖에 안 나타나지겠죠. 마찬가지로 B가 두 번째 있을 때 끝에 두 번째요. 이렇게 나타나지겠죠. 세 번째, 끝에 세 번째요. 아, 앞에 두 번째고요. 이렇게 나타나지고 B가 맨 앞에 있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국은 스물네 가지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몇 가지인가 했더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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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경우밖에 없네요. 자, 그럼 어떻게 나타낼까 했더니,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몇 개가 됐어? 여섯 개가 한 개가 되는 거죠. 그럼 여섯 개를 한 개로 만드는 방법은 뭐다? 여섯 개를 여섯 개로 나누면 한 개가 되겠네. 자, 그럼 여섯 개를 어떻게 만든 거냐면 결국은 이 세 개로 나타낼 수 있는 경우는 처음에 우리가 이걸 서로 다른 걸 봤을 때 얼마 봤어? 삼 팩으로 봤죠. 근데 삼 팩이 아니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읽을게요. 경우의 수는 네 개의 카드가 서로 다른 카드 생각하고 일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사 팩이고, 서로 같은 카드가 더 다른, 서로 같은 카드를 다르게 생각하고 나열하는 경우를 삼 팩이야. 결국 같은 카드로 봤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 같은 카드를 나열하는 경우 삼 팩이야. 그러면 어떻게 한다? 전체에서 중복된 수만큼 어떻게 준다? 나누어 준다. 그러니까 사가 나왔죠. 아래쪽에 있는 거는 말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통해서 잘 해결하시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같은 것이 수가 쭉 되어 있는데 예를 하나 볼게요. 자, 전체는 열 개예요. 근데 일이 두 개, 이가 세 개, 삼이 한 개, 사가 네 개 있어요. 그래서 보신 것처럼 일이 두 개, 이가 세 개, 사가 네 개 있는 게 중복됐죠. 그럼 어떡하냐? 전체가 열 개니까 n factorial 했어요. 그리고 중복되는 개수만큼 어떻게 해줘? 분모에 나눠주면 됩니다. 자, 다시 영어에도 마찬가지인데 아홉 개의 단어인데 보신 것처럼 C가 두 개 있고 E가 세 개 있고 F가 두 개 있어. 그럼 일단 전체가 그냥 다 서로 다른 거라고 보고 먼저 아홉 개를 구 팩이라고 써요. 그 다음에 어떻게? 이 팩, 삼 팩, 이 팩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격자무늬에 있는 최단거리 나오는데 물론 요걸로 푸셔도 돼요. 근데 제가 뒤 나중에 이런 문제들은 좀 더 다른 방법도 같이 제시해 줄 거기 때문에 이건 눈으로만 익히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순열은 잘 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원순열은 자, 같은 것인 순열을 좀 더 확장하거나 응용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만약에 세 명의 학생이 나열된다면 그냥 육 팩이에요. 아, 삼 팩이라서 육이에요. 여섯 명이에요. 다가 쭉 나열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요게 순서가 있는데 시계 방향으로 동그랗게 원형으로 만들면 A, B, C나 보이십니까? A, B, C나 A, B, C나 A, B, C나 어때요? 이쪽 방향으로 보면 순서는 달라진 게 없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하나로 보셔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푸냐? 자, 이렇게 할게요. 잘 보세요. 원래는 서로 다른 거였죠. 그러면 이렇게 씁니다. 삼 팩이라고 써요. 근데 잘 보세요. 아까 제가 같은 것인 순열은 중복되는 걸 나눈다 그랬죠. A가 여기 있거나 A가 여기 있거나 A가 여기 있어도 서로 어떻죠? 경우의 수는 같죠. 중복되는 게 몇 개 있죠? 세 개 있죠. 그럼 그만큼 어떻게 해준다? 나눠준다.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삼으로 하기 때문에 결국 몇 가지가 된다? 두, 두 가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쭉 설명이 되어 있는 내용이 그건데 이걸 왜 나눴다? 중복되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나눠서 중복을 없앤다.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서로 다른 n개의 원형을 배치하면 회전하면서 같은 것이 n개 생기죠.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그럼 어떻게 한다? 나눈다. 그래서 n 팩토리얼을 n으로 나눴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모두 일렬 나열한 후에 같은 거의 개수만큼 어떻게 된다? 나눈다. 왜? 왜? 중복되기 때문에. 중복을 없애는 방법은 뭐 하는 거다? 같은 것인 숫자를 나열하는 것이다. 됐습니까? 이 정도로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아래쪽에 있는 내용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전체 문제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그냥 푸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그냥 결과 기억하는 게 아니라 중복되는 경우들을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잠깐만 볼게요. 여기에 우리가 예를 하나 들을 텐데요. 정사각불과 정오각불인데요. 자, 정사각불과 정오각불의 밑면은 사각, 정사각형과 오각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옆면은 모두 뭐라면 삼각형이죠. 당연히 어떤 삼각형? 정삼각형이겠죠. 자, 정사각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서한 다섯 개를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맨 처음에 밑에 칠해야 될 색깔은 다섯 개 중에서 하나니까 다섯 가지겠죠. 자, 근데 나머지 네 개의 색깔은 잘 보세요. 요걸 이렇게 펼쳐볼게요.
그러면 A, B, C, D라고 하죠. 근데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고 C가 있고 D가 있어도 상관이 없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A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어도 순서만 바뀌지 않으면 같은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우리는 나머지 네 개의 색깔을 사팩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몇 가지가 중복돼? 네 가지가 중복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 오 곱하기 삼 팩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바로 공식으로 적용할 수 있겠지만 상황을 이해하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정오각형도 마찬가지죠. 색깔이 여섯 개니까 일단 밑변을 칠할 수 있는 경우는 여섯 가지일 거예요. 그리고 옆면을 칠할 수 있는 게 다섯 가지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 각각의 면에 보시면 중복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이렇게 쓰겠죠. 전체 여섯 개 맞아요? 아니죠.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가 중복되어 있다. 됐습니까? 그래서 다음과 같이 결과가 나오겠죠. 자, 정다면체에 뭐 하시는 거예요? 색깔을 칠하는 건데 정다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근데 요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상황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선 한 개의 면을 칠해요. 한 개의 면을 먼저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면을 뭘로 칠한다? 원순열로. 됐습니까? 자, 정육면체 보세요. 정육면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잘 봐. 한 개의 면을 정해요. 그 다음에 뭐야? 그 면에 그 면을 바닥으로 놔 이렇게. 됐나요? 그럼 다섯 개 중 하나 택하여 칠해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러니까 결국 밑면과 밑면을 먼저 결정해요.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옆면은 뭘로 볼 수 있어요? 원순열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맨 밑면은 색깔이 몇 개? 여섯 가지. 됐나요? 그 다음에 윗면은 몇 가지야? 하나 선택은 다섯 가지 되겠죠. 그 옆에는 뭐야? 원래는 사 팩인데 뭘로 하죠? 사로 나눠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빠진 게 있나요?